잘 들어. 멕시코가 갑자기 관세를 때리고 EU는 테무 본사를 압수수색하고 중국은 반도체 장비를 국산으로 바꾸라고 강제하고 여기에 파월은 금리를 내리면서도 절대 쉽게 갈 생각 없다는 신호를 던지고 있어. 그리고 스페이스X 1.5조 달러짜리 역사상 가장 큰 IPO가 눈앞이야. 이거 하나하나 보면 그냥 뉴스 같지만 이걸 연결하면 지금 세계 경제의 큰 판이 어떻게 뒤집히고 있는지가 보인다. 오늘 영상은 딱 그 얘기다. 1. 멕시코 EU가 중국을 정조준한다. 먼저 멕시코 이야기부터 가보자. 멕시코가 한국, 중국 등 FTA 없는 나라에 최대 50% 관세를 때리겠다고 선언했어. 이건 그냥 세금 올린다 수준이 아니야. 왜냐하면 멕시코는 자동차 전자 부품의 글로벌 생산 중심지거든. 여기에 관세가 붙는다는 건 공급망의 가격 구조 자체가 바뀐다는 의미야. EU도 마찬가지야. 테무 유럽 본사를 압수수색했다는 건 중국산 저가 공세 용납 못한다는 공식 메시지야. FSR 규정으로 보조금 받은 중국 기업은 최대 매출 10% 벌금까지 가능해. 즉, 전 세계가 지금 중국 중심 공급망, 미국, 멕시코, 유럽 중심 공급망 이렇게 재편 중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 중국 비중 높은 한국 기업들은 타격이고 북미 생산기지를 가진 기업들, 특히 배터리 반도체는 엄청난 순풍을 타게 된다. 2. 중국의 반도체 독립 가속, 한국 장비 기업이 위기다. 이제 반도체로 넘어가자. 중국이 요즘 진짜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 과거엔 중국이 반도체 장비 하드웨어를 못 만든다고 했지? 근데 이제는 여기에 설계 소프트웨어 EDA까지 직접 만들고 있어. 이건 무슨 뜻이냐면 반도체 산업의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모두 중국 안에서 돌리겠다는 전략이야. 여기에 문제는 또 있어. 중국 정부가 사실상 외국 장비 한 개 사면 중국 장비도 한 개 사라. 이 50% 룰을 강제하고 있다는 거야. 이게 한국 기업에게는 최악이지. 왜냐면 한국 장비는 첨단 장비처럼 대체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중국산처럼 싸지도 않거든. 그래서 지금 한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은 급락하고 있다. 이게 투자 관점에서 무엇을 의미하냐? 한국 소부장 기업 단기 압박, 경쟁구도 변화. 미국, 일본 첨단 장비회사 중국도 절대 대체 못함 수요 견조. 중국 장비회사 기술력 빠르게 상승 중 중장기 경쟁자로 부상. 이건 이제 시작일 뿐이야. 반도체 산업의 지도 자체가 재편되고 있어. 3. 미국 금리 드디어 내렸지만 왜 시장은 긴장할까? 이제 금리 이야기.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했어. 근데 파월의 한마디가 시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지. 지금 금리는 중립금리다. 앞으로는 상황을 지켜볼 것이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쉽게 설명할게. 즉, 우린 더 쉽게 풀어줄 생각 없어. 자꾸 기대하지 마. 이 말이야. 게다가 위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크게 갈렸어. 누군 0.5% 더 내려야 한다. 누군 아예 인하 필요 없다. 이런 혼돈은 보통 불확실성 확대로 이어져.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어.
페드가 단기 국채를 400억 달러 매입하기 시작했어. 이거 QE 아니냐? 라는 말이 바로 나왔지. 파월은 아니라고 하지만 유동성이 공급되는 건 사실이야. 그래서 시장은 지금 되게 미묘한 지점이야. 금리 인하 위험자산의 호재. 금리 동결 장기화 신호 성장주 조심. 단기채 매입 유동성 완충. 환율은 여전히 불안 외국인 수급 흔들림. 이런 환경에서는 너무 한쪽으로 베팅하지 말고 리스크 관리가 핵심이야. 4. 스페이스X IPO 이게 왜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는가? 자, 여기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뉴스가 있어. 바로 스페이스X IPO. 기업 가치가 1.5조 달러. 사상 최대 규모 IPO가 될 가능성이 있어. 근데 이게 단순히 우주기업 상장이 아니야. 스페이스X는 지금 AI 데이터 센터, 우주 인터넷망, 반도체 칩 확보 이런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어. 그러니까 스페이스X는 AI 우주 네트워크 이 세 가지 빅테마가 합쳐진 괴물 같은 기업이라는 거지. 이런 대형 IPO가 나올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냐? 글로벌 기술주의 valuation 상향, 미국 성장주의 투자 심리 회복, AI 인프라 투자 확대, 관련 수혜 기업 동반 상승. 즉 2025만 2026년 기술주 사이클의 신호탄이 될 수 있어. 5. 자사주 소각 의무화 한국 시장의 지형을 다시 바꾼다. 마지막으로 국내 제도 이야기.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추진되고 있어. 자사주 소각은 기본적으로 주주에게 좋지. 주식 수가 줄면 남은 주식 가치가 올라가니까. 근데 기업 입장에선 얘기가 달라져. 자사주는 적대적 M&A 방어 수단이기도 하거든. 그래서 기업들은 좀 천천히 하자며 속도 조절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야. 투자 관점에서 보면 PBR 낮은 기업들은 value-up 가치 재평가 가능성, 중소중견사의 부담 증가, 한국 시장 전체는 장기적으론 투자자 친화적 시장으로 이동. 이건 지배구조 개편의 일부라서 장기적으로는 한국 시장의 디스카운트를 줄이는데 도움될 거야. 엔딩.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다섯 가지 거대한 힘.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흐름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거야. 공급망 재편, 반도체 패권 경쟁, 금리 전환기, 초대형 IPO, 한국 시장 구조 개편. 이 다섯 가지가 앞으로 12년 동안 전 세계 시장을 밀고 당기는 핵심 동력들이 될 거야. 뉴스를 하나하나 따로 보면 그냥 지나가는 사건 같지만 이걸 연결해서 보면 세계 경제의 방향성이 보인다. 이걸 알아야 투자할 때 흔들리지 않아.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어떤 산업이 뜨고 어떤 산업이 꺼지는지 그 흐름을 먼저 읽을 수 있다는 거지. 오늘 영상이 그 흐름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됐다면 좋겠다.